여러분, 몽산포 해수욕장에 드디어 왔습니다, 제가. 예. 자, 이제 캠핑장을 한번 인사드릴까요? 아, 소나무 밑에 이렇게 자리에 앉아가지고, 어, 가족과 함께 보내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예. 아, 좋다. 좋아. 아이고, 좋다. 야, 정신없네. 소나무 밑에서 시원하게 이제, 예, 시원하게 보내고 가야지. 아이, 텐트에다. <laughs> 아, 좋다, 이제. 제가 이제 바닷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아이, 좋다. 어이씨구, 좋다. <laughs> 야, 여기 보세요. 어휴, 캠핑장 좋죠? 야, 텐트 가지고 놔. 즐기, 그게. 아, 나 여기 좀 식세됐네. 발 좀 닦고. 어, 예. 자. 아, 소나무 있어가지고 뭐 기가 있네요. 조용하고. 네, 여러분. 네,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어. 음, 아이씨고, 좋네. 에이고. 이런 데 좋죠. 이런 취미도 괜찮죠. 이렇게 뭐. 펜션 없는 것보다도 텐트에서 자는 것도 또 추억의 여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내 말이 맞죠? 맞다고 생각하면 박수 한번 쳐요. 어, 그래요. 가요. <laughs> 에, 참. <laughs> 아이고, 저쪽으로 한번 가보자, 이제. 자, 이제 제가 해수욕장으로 한번 더, 어, 발길을 옮겨서, 어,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여러분. 예. 어이, 어휴, 좋다, 그냥. 예. 자, 강진아입니다. 아유. 자, 여기 입구거든요? 아휴, 더운데 어떻게 집구석에 있겠어. 나와야지. 안 그래요? 뽑기도 있네. 음. 음. 야구 게임도 있고. 아, 다 제 인생이 장사야. 인생은 장사입니다, 장사. 하, 모든 게 장사입니다, 다. 예, 예. 은행도 장사고. 어. 음, 그럼 가볼게요. 이 해수욕장이 좀 커요. 음, 뭐, 한번 쇼도 좀 하겠지? 어. 아이고, 아이고. 가자, 가자. 아이고.
아휴. 더위를 피하려 여름 사량 특집 다큐멘터리 쓰리 생방송 특급작전 강진아가 간다. 여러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재밌어요? 으아, 들이대. 으아, 들이대. 가는 거야. 으아. 으, 여기가 이제 입구인 것 같은데. 자, 그러면 몽산포해수욕장은 잠시 후에 예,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강진아입니다. Thank you.